오세요 오세요 안아주세요. 민들레 피어난 사랑길 따라 나에게 오세요. 제발 주세요. 당신의 사랑 주세요. 하트를 곱게 접어 날려주세요. 하늘로 월월 반딧불이 날아월월 당신이 오실 길을 밝혀주네요. 오늘은 만나려나 언제쯤 만나려나 내게로 오는 날이 당신이 와줄 그날이. 장비로 꽃 들고 와주실래요? 오세요 오세요 안아주세요. 민들레 피어난 사랑길 따라 나에게 오세요. 장미로 꽃 들고 와주실래요? 오세요 오세요 안아주세요. 민들레 피어난 사랑길 말고 나에게 오세요. 어서 오세요. 내 품에 들어오세요. 외롭고 힘든 날엔 날 보러 와요. 하루 지나도 천년이 지난 것처럼 애타는 이 내 마음 그댈 알까요? 오늘은 만나려나 언제쯤 만나려나 내게로 오는 날이 당신이 와줄 그날이. 장미로 꽃 들고 와주실래요? 오세요 오세요 안아주세요. 민들레 피어난 사랑길 따라 나에게 오세요. 장미로 꽃 들고 와주실래요? 오세요 오세요 안아주세요. 민들레 피어난 사랑길 따라 나에게 오세요. 나에게 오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아기호랑이 아웅 김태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제이십이 회 소래포구 축제 소리질러에 저를 초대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여러분, 제가 첫 번째로 들려드렸던 곡은 오세요라는 곡인데요. 여러분 아시는 분 이 손 옆으로 아웅 해보실까요? 좋습니다. 제가 이거 처음 해봤는데 역시 인천분들은 텐션이 높으셔가지고 아주 잘하시는 것 같아요. Good! 자, 제가 첫 번째로 들려드렸던 곡은 오세요고요. 제가 이제 다음 곡으로는 제가요 미스트롯 경연 때 하도 어머니가 좋아하는 노래만 불러가지고 어머니가 많이 삐지셨어요. 여러분도 그러실만 하잖아요. 만약에 자기 딸이 경연에 나갔는데 어? 아버지 노래는 안 불러주고 어? 그러면 아버지가 서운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저희 아버지를 위해서 경연 때 부른 곡이 있는데요. 여러분 어떤 곡일까요? 손 들고 맞춰보실까요? 자, 저기 풍선 들고 계신 님. 안 될 것 같아요. 지금 못 들은 척 하시고요. 일반 분들 들어보실까요? 저기 어머니. 네, 이미 다 아시는 것 같아요. 그냥 아버지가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저녁바람에 억새 울고 강기슭에 물새 우면 어디선가 들려오는 아버지의 뱃노래 사랑 하나로 날 키우시고 뱃노래 불러 날 채우셨던 아버지 불러봐도 대답 없이 흐르는 저 강은 아버지의 강이요. 저 강 건너 나루터에 물새 한 마리 슬피 우네. 강바람에 검게 타신 아버지가 그리워. 사랑 하나로 날 키우시고 뱃노래 불러 날 재우셨던 아버지, 불러봐도 대답 없이 흐르는 저 강은 아버지의 강이요. 아버지, 불러봐도 대답 없이 흐르는 저 강은 아버지의 강이요. 아버지의 강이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 노래 잘 부르나요? 저 노래 잘 부르나요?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텐션이 높냐면요, 여기 공연이 소리 질러잖아요. 그래서 저도 한번 소리 한번 질러봤습니다. 크죠? 소리가? <laughs> 저도 되게 힘드네요. 자, 그 다음 곡은 <clears throat> 그 다음 곡은 이제 또 아버지 노래만 부르면 어머니들이 삐지시겠죠? 그러면 또 어떻게 해야 돼요? 어머니 노래도 불러야겠죠? 그쵸?
아이고, 아니 우리 관객분들이 끝이 없네요. 아무리 보려고 해도 키가 작아서 그런지 이 끝이 안 보여요. 저기도 많이 계신 것 같고. 제 목소리 잘 들리세요? 어, 끝에 분들도 보이시구나. 그 끝에 분들은 시력이 이 점 영 넘으시는 분들인가 봐요. 제가 보이면 쬐끄만데 아유 잘 보이시나 봐요. 자, 그 다음 곡은 또 아버지 노래 불러드렸으니까 어머니 노래도 불러드려야 되니까 그 다음 곡은 엄마의 노래 아시죠? 제가 엄마의 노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섬마을의 한 소녀와 총각 선생님 이야기, 부엌에서 들리던 엄마의 그 노래, 오늘 따라 눈물이 납니다. 만나고 좋은 건 아니 아니 딸내미 아들내미 키우시며 까맣게 타버린 눈물의 세월들을 어떻게 말로 다 할까요? 좋았던 봄처녀를 무심히 그리고 간 그 세월이 너무 미워요. 철없던 작은 아이가 이제 나이를 세상살이 힘들어 지치는 날이면 듣고 싶은 엄마의 노래 만나고 좋은 건 아니 아니 딸내미 아들내미 키우시며 까맣게 타버린 눈물의 그 세월들을 어떻게 말로 다 할까요? 보았던 봄처녀를 무심히 데리고 간 그 세월이 너무 미워요. 그 세월이 너무 미워요. 감사합니다. 어머니, 아버님 다 안 삐지셨죠? 좋아요. 아, 이제 궁금한 게 있는데 여기가 인천이잖아요. 제가 샵을 갔다 왔는데 우리 부원장님께서는 너 인천에 가면 무조건 회를 먹어야 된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어제껏, 어제까지 회를 먹고 왔거든요. 근데 회 말고 뭐 맛있는 거 있을까요, 인천? 꽃게! 꽃게! 마, 맞아요? 대게는 안 팔아요? 대게 팔아요? 꽃게가 맛있어요? 대게가 맛있어요? 꽃게다! 대게다! 아니, 손 들으시라니까요. 손에 아무도 안 들으시네. 대, 대게이신 분? 어, 꽃게이신 분? <laughs> 꽃게가 쬐끄맣지 않나요? 커요? 어, 그럼 오늘 꼭 먹어봐야겠네요. 제가 또 잘 먹어가지고 꼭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제 마지막 곡이에요, 여러분. 너무 아쉽죠? 근데 여러분, 우리 저는 여러분들이 믿고 있어요. 이 곡이 끝나면 뭐를 외쳐주셔야 돼요. 와, 말씀하지 마시고 뭐를 외쳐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뭐를 외쳐야 되는데요. 힌트 드릴게요. 두 글자예요. 두 글자인데 그걸 이렇게 맞추시면 제가 노래를 불러드릴게요. 만약에 앵콜, 아, 아니야, 코랭 코랭 코레랑 코랭을 안, 안 이제 안 불러주시면 저는 그냥 바로 퇴장합니다. 그러니까 제 노래를 계속 들어보고 싶다 그러면 그걸 외쳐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네, 제가 이제 마지막 곡으로는 제 신곡을 들려드릴 거예요. 바로 제목은 수고했어요 오늘도인데요. 아시나요? 오, 유명해졌나봐요. 많이 아시는 것 같아요. 자, 제 노래를 듣다 보면 가사에 하하하호호호 힘을 내가 있어요. 할 수 있겠죠? 네, 힘을 내만 해주시면 돼요. 해볼게요. 다 같이 하하하, 여기는 기다리세요. 하하하호호호. 작아요. 더 크게 하하하호호호. <laughs> 누가 먼저 들어갔어요? 들어가면 안 돼요. 하하하호호호. 좋아요. 여기 해볼게요. 하하하호호호. 네, 알겠습니다. 자, 우리 다 같이 한번 해보고 제가 수고했어요 오늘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하하하호호호 하하하호호호. 좋았어요. 이렇게 더, 이거보다 더 크게 음악이 나오면 더 크게 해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제가 수고했어요 오늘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이 수고했어요 오늘도 조금 홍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수고했어요 오늘도는 여러분, 우리 마스크 쓰고 있는 거 답답하시죠? 마스크 때문에 왜 바이러스가 코로나 바이러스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마, 마스크 쓰고 있는 것도 너무너무 답답하실 텐데, 아, 내가 마스크 쓰고 있는 거 내가 숨차 죽겠다 하실 때 수고했어요 오늘도를 들으면 딱 힘이 나고요. 그리고 내가 직장 생활을 하고 있거나 봉사활동을 하고 있다 그러실 때 내가 너무 힘들다, 무릎이 후덜덜 떨리고 진짜 내가 쓰러질 것 같다, 아니면 난 아우 진짜 너무 힘들다 이럴 때 내가 너무 힘들다 그리고 내가 너무 외롭다 하실 때 수고했어요 오늘도를 들으시면요, 여러분 그냥 국민 힐링송이에요. 그냥 힘이 진짜 진짜 많이 솟, 솟, 솟거든요. 그러니까 많이 <laughs> 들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알겠습니다. 제가 수고했어요. 오늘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꽃 중에 제일 예쁜 꽃 사랑꽃을 아시나요? 웃을 땐 피었다가 눈물이 지고 마는 각양각색 향기 사랑꽃. 힘들다 지친단 말은 잠시만 내려놓고 잘 될 거야 다 잘 될 거야 어깨를 활짝 펴고 준비하세요. 하나 둘 셋 넷. 하하하호호호 하하하호호호 큰 소리로 웃어봅시다. 웃으면 복이 와요. 좋은 날 온답니다. 수고했어요 오늘도. 박수! 크게 한번 웃어봅시다. 웃어봅시다. 꽃 중에 꽃 제일 예쁜 꽃 사랑꽃을 아시나요? 웃을 땐 피었다가 눈물이 지고 마는 각양각색 향기 사랑꽃. 힘들다 지친단 말은 잠시만 내려놓고 잘 될 거야 다 잘 될 거야 어깨를 활짝 펴고 하하하호호호 하하하호호호 큰 소리로 웃어봅시다. 웃으면 복이 와요. 좋은 날 온답니다. 수고했어요 오늘도. 수고했어요 오늘도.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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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콜. 감사합니다. 그러면 제가 또 노래를 불려드려야죠. 그렇죠?
아, 여러분, 제가 실제로 보니까 날씬한가요? 많이 야왔죠? 우리 팬님들 보면 어, 태연아 너 너무 야왔다 이러세요. 많이 야온 것 같아요. 자, 저 예쁘나요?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제가 노래도 잘 부르고 날씬하고 예쁘다 하시는 분들 풍선 한번 들고 소리 한번 질러볼까요? 작았어요. 손을 번쩍 들으시고 해보시는 거예요. 자, 제가 날씬하고 예쁘고 노래 잘 부르나요? 좋습니다. 오랜만에 이 함성을 들어보네요. 자, 제가 마 진짜 이제 준비된 곡이 없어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저는 앵콜송을 준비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어느 때 어느 때 나한테 앵콜 할지 모르니까, 그쵸? 그래서 제가 마지막 곡으로는 여러분 어, 몇 분 내로? 십 분 내로. 몇 분 내로? 제가 십 분 내로 들려드리고 이제 저는 가야 돼요. 여러분 너무 아쉽죠? 안 돼요. 뒤에 홍자 언니 있으니까요, 여러분. 아시겠죠? 홍자 언니 있으니까 이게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저는 다음에 또 올게요. 우리 어, 아이, <laughs> 아이, 저도 가야 돼요. 이제 <laughs> 제가 이제 마지막 곡 들려드릴 건데요. 여러분, 마지막 곡이면 즐겨주셔야겠죠? 즐겨주셔야겠죠? 여러분, 함성이 작아요. 여러분, 우리 소리질러 공연인데 너무 작으신 것 같아. 내가 꽃이 될래요 하면 여러분들께서 십 분 내로 해주시면 돼요. 해볼까요? 꽃이 될래요. 좋습니다. 제가 이제 십 분 내로 들려드리고 김태현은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십 분, 십 분 내로. 그래요, 믿어줄게요. 날 사랑한다면 딱 한 가지만 약속해줘요. 내가 전화할 때 늦어도 십 분 내로 내게로 달려와요. 핑계 대지 말고 핑계 대지 말고 옆길로 새지도 마. 여자는 꽃이랍니다. 혼자 두지 말아요.
당신 가슴에 영원히 지지 않는 꽃이 될래요. 십 분 십 분 내로 그래요, 믿어줄게요. 나만 사랑한다면 딱 한 가지만 약속해줘요. 세상 끝나도 바람이 분다 해도 눈보라친다 해도 나만 사랑한다, 나만 생각한다, 그렇게 약속해줘요. 당신은 나만의 남자, 나는 당신의 여자. 언제나 멋진 당신 가슴에 안겨 꽃이 될래요. 십 분 내로. 한 번 더 여자는 다 같이 해볼까요? 여자는 꽃이랍니다. 혼자 두지 말아요. 당신 가슴에 영원히 지지 않는 꽃이 될래요. 향이 될래요. 움직이 될래요. 십 분 내로 꽃이 될래요. 십 분 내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